오셨나요? 저의 팬분! 제 마음이 정말 20배 정도. 정말. 와, 뜨겁다, 뜨겁다!
님 좀 닮지 않았어요? 안 닮았어? 소풍왔니님 좀 닮은 것 같은데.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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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으아! 와, 남자답다! 게임 하고 싶을 때 할 수가 있다. 단점. 혼자서. 에브리바디! 어! 소풍이 제철인갑네. 요새 살오른 거 보소. 강현주님! 봐봐요. 여기 업소용이라고 적혀있잖아요. 칼로리 업소용. 3, 2, 1, 컷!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콜릿 만들기를 할 예정이에요.
안녕, 시트브 유발년들아. 음식하는 거 보려면 입 짧은 햇님이나 벤츠님한테 가라.
와! 미래의 소풍아, 넌 지금 거기서 잘 지내고 있니? 나는 미래의 너를 믿고 펑펑 써제끼고 있어. 화이팅! 미래의 소풍! 간발대요! 적당히 써제끼고 적당히 먹어. 살찌잖아. 아니 진짜 어이없네 미래의 소풍. 아, 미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하나, 둘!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어? 뭐야? 애니메이션을 엄청 많이 봤어요. 애니메이션을. 리제로 중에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이라는 그걸 보는데 아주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막. <laughs> 짠. 전체샷.
소풍님 덕에 램값 떨어졌을테니 바로 용산 갑니다.
아, 미친 뭐야! 아, 미친.
아, 이게 뭐야! 제가 기부를 했어요, 오늘 아침에. 그냥 이제 1년 돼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10원씩 모아가지고 124만 9,840원 해가지고 기부를 했습니다. 팡팡팡! 슈! <laughs> 탕탕탕! 촤! 물어뜯는 것도 너무 귀여워. 더 물어뜯어주세요.
이야, 저 정도면 송아지 아니냐.
근데 세번님한테는 그걸 선물로 준 거야. 뭐 사람 내가 라이엇에 쓴 돈이 얼만데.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거의 라이엇 유명하고 제일 인기 있고 제일 재밌는 게임인데.
내가 줄게. 소풍이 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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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여기 있네. 우리 소풍이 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소풍이 거네, 이거 소풍이 거.
아! 아, 저 사람 진짜 들리하네. 아, 이게 뭐야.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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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민야, 민다, 민야, 민다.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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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제발 해줘! 봐봐, 내가 내 머리를 M자로 이렇게, 근데 약간 M, 저 방송 잘 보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페이커님이 진짜로 날 알아봤어. 밥 위에 갈비를 얹어주세요. 갈비에 밥을 비벼주세요.
기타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뭐야, 뭐야, 미쳤어? 네 고양이가 될게 냥냥. 이거를 한 칸. 뭐야? 야, 사람 죽었는데 여기? 모든 걸 다 주니까 떠난다는 그 남자.
I go crazy.
그 남자.
I go crazy.
Are you ready? Hey, are you ready for this? Are you hanging on that to see? 아, 상혁쿤도 했어요. 페이커님한테 가가지고 상혁쿤 이것도 했어요.
정말 같이 밥 먹는데 뭐지 아보카도 다 발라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맞은편에 있어가지고 상혁군 편식하면 못 쓴다고 이랬는데 <laughs> 페이커님 표정.
이 장면에서 켜놓잖아. 근데 내가 방송 킨 상태에서 니
야. 뭐야?
서리용 쉬바나
몰랐냐? 이거 뜬다니까 이렇게.
뭐야?
코스프레인가요?
<laughs> 몰랐어?
뭐야?
도네이션 많이 주십시오.
안 돼!
도네이션 많이 주십시오.
나만 수금할 건데!
<laughs>
안 돼! 나만 수금할 거야!
Do you remember?